기역자 주택인 십팔 평 소형주택을 전면은 세라믹 siding으로, 옆면은 엔블럭, 후면은 thermo siding으로, 안에 보시게 되면 욕조로 티비를 설치할 수 있는 벽체가 폴리싱 타일로 기본 옵션으로 아예 화장실을 넣어서 밑에 십팔 평하고 합치게 되면 십이 평의 공간을. 안녕하세요. 김창준 이동식 주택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작년에 인기를 끌었고 만족도가 높았던 에이치 쓰리, 올해는 저희가 십팔 평으로 해서 모델하우스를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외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면은 세라믹 siding으로 제작을 하였고요. 옆면은 엔블럭, 후면은 thermo siding으로 제작을 하였습니다. 여기는 전실입니다. 이쪽이 신발장이 되겠고요. 수납장을 저희가 좀 크게 제작을 했습니다. 공용 화장실은 좀 넓게 제작을 하였고요. 안에 보시게 되면 욕조로 설치를 하였습니다. 샤워를 하시면서 아니면 목욕을 하시면서 야외의 좋은 경치를 볼 수 있게끔 제작을 하였습니다. 수납장도 거울이 있는 걸로 좀 크게 제작을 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계단이 일자형으로 올라가면서 벽이 생겨서 티비를 설치할 수 있는 벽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닥을 좀 보시면 폴리싱 타일로 저희가 시공을 했습니다. 싱크대 옆을 돌아서 이쪽을 보시게 된다면 다용도실이 되겠습니다. 작년보다는 좀 더 넓게 시공을 해서요, 보일러를 여기다 설치하실 수도 있고요, 세탁기도 설치할 수 있게끔 다용도실을 널찍하게 시공을 하였기 때문에 생활하시는데 훨씬 더 편리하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용도실 문도 슬라이딩 도어에서 여닫이 도어로 저희가 공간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제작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는 안방 베란다 창을 이제 설치를 했고요. 작년에는 옵션으로서 안방 화장실을 시공해 드렸다면 이번에는 기본 옵션으로 아예 화장실을 넣어서 제작을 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다락이고요. 한 네다섯 분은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나오는 다락방입니다. 여기는 이제 난방시설이 전기 필름으로 된 난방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장판을 저희가 깔았습니다. 다락 같은 경우는 한 네 평 정도 나오기 때문에 밑에 십팔 평하고 합치게 되면 십이 평의 공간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특별히 작년하고 동일하게 좀 단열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단열하고 이제 구조 안전성, 그걸 제일 많이 신경을 썼고, 또 제일 많이 이제 물어보실 점이 그럼 가격은 얼마나 될까, 이렇게 이거 이제 염려를 하시게 되는데요. 기본적인 안방 화장실이 추가되었기 때문에 이백만 원 추가해서 칠천구백만 원에 집을 지어드릴 수 있습니다.